지금부터 자유통일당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에 아부하는 국민의힘 당직자를 규탄한다. 세상 천지에 윤석열 대통령이 중국과의 관계에서 명확한 선을 긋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중국 공산당의 도움을 받아 중국을 방문했다는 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우리 자유통일당 긴급 기자회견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님 말씀 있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회를 실시하겠습니다. 강사에 게양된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4절의 뜻을 모아 1절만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을 생각하며 묵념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 먼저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님 발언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저희들은 지난 6월 23일 국민의힘 당직자를 포함한 일부 사람들이 중국 옌타이 시의 초청을 받아서 방문을 해서 중국 정부로부터 지극한 환대를 받고 돌아온 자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입니까? 6월 8일 저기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였던 이재명이 싱하이밍 중국 대사를 찾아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친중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친중의 세력들을 끊고자 그리고 한미동맹을 강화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중국 정부의 초청을 받고 옌타이시를 방문했다는 것 자체가 현 정부 수반인 대통령의 정책과 완전히 배치되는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친중 행보를 하는 것은 이미 중국 공산당이 제2중대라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현재 보수 정당이 중국 공산당에 아부하러 스스로 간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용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난달은 6.25가 벌어졌던 것을 기념하는 날이 있는 6.25가 있던 달입니다. 6.25 전쟁에서 대한민국은 북한군과 4개월을 싸웠고 나머지 33개월은 중공군과 싸웠습니다. 그들의 입장은 뭡니까? 중공의 입장은 순망치한 입술이 망하면 이가 시리다는 것이 중국 공산당의 기본적인 입장이며 대한민국의 통일을 반대하는 세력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중국 정부가 초청한다고 바로 가서 개인적인 일이라고요? 개인적인 일이 아니고 바로 중국 공산당의 접대를 받고 공작에 넘어가는 이런 어리석은 행위를 함으로써 사실상 국민의힘 정부가 중국 공산당의 제3중대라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2009년 한나라당 시절 11월 3일 장광근 사무총장이 중국으로 넘어가서 중국 공산당과 MOU를 체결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그 MOU를 파기했다는 어떠한 소식도 들리지 않으며 현재까지 국민의힘 기본적인 입장이 중국 공산당과 전혀 다른 의지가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이번에 옌타이시를 방문한 국민의힘 당직자를 발본색원에서 징계를 하지 않으면 스스로 중국 공산당의 제3중대임을 자인하는 것이라고 스스로 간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이미 국민의힘 당직자 안에 들어와서 공작을 하고 있는 이 모든 사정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를 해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대한민국의 보수정당 내부에서 대한민국의 자유통일을 막으려는 중국 공산당의 세력과 척결하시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자유통일당 대변인 구주와 변호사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유통일당 대변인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당 성명서를 낭독하고 추가 발언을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통일당 성명서, 중공에아부하는 국민의힘 당직자들을 규탄한다. 국민의힘 일부 당직자들이 국내 유명 대학의 글로벌 최고위 과정에서 합동 세미나라는 명목으로 중국 옌타이시를 방문했습니다. 세미나를 하든 먹고 마시고 놀든 우리가 알 바 아니지만 하필 중국과의 갈등이 고조되는 이 시기에 중국으로 떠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미 지난달 초 전과 사범의 현직 형사 피고인 이재명이 싱하이밍 중국 대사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며 굴욕적인 훈계를 들으면서도 미소를 띠며 맞장구치는 자학적인 모습을 보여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시끄러웠는지 직접 보았으면서도 여당이라는 국민의힘 당직자들은 왜 또 저러는 것입니까? 이리도 생각이 없습니까? 여당의 역할을 수행하기 버겁다면 여당의 무거운 짐을 그만 내려놓고 그 자리를 자유통일당에게 양보하십시오. 국민들은 강한 여당, 할 말 하는 여당, 자유의 가치가 확고한 여당을 원하는 것이지 눈치 보는 여당, 무릎 꿇는 여당, 좌클릭하는 여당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줍잖은 판단으로 득표에 도움이 될까 안 될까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정치의 목적은 득표가 아니라 올바른 정치를 하여 국민과 국가의 발전에 일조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가치 판단과 결정을 하면 국민의 마음과 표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득표는 올바른 정치의 결과인 것이지 그것 자체가 목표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망국 포퓰리즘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국제 정치의 흐름을 바르게 읽기를 바랍니다. 중국과 미국의 대결이 있었던 적도 없지만 굳이 따지자면 미국의 완승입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앞으로 점점 벌어질 것입니다. 문재인, 박원순, 이재명이 중국에게 줄을 섰다는 자체만으로도 대한민국은 그 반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쉬운 판단 방법입니까? 국민의힘은 중국에게 아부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정부에 힘을 보태고 오직 나라와 국민을 위해 일하십시오. 2023년 7월 3일 자유통일당. 여기 한마디 덧붙이자면 여러분, GDP 11개국이 어딘지 아십니까?
아메리카에 2개, 미국, 캐나다가 있고요. 유럽의 5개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러시아, 그리고 아시아 쪽에 중국, 일본, 인도, 그리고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렇게 11개국이 있는데요. G7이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 11개국 중에서 선진국, 강대국, 민주주의 국가, 그리고 상식이 있고 비전이 있는 국가 7개가 뭉쳐서 우리끼리 잘해보자 라고 한 7개국이 있습니다. 그게 어딥니까? 미국, 캐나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그리고 일본입니다. 네 나라가 빠졌죠. 이 네 나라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GDP 11개국 중에 G7에 없는 네 나라가 어디냐? 러시아, 중국, 인도, 그리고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디에 줄을 서야 될지는 명확하죠. G7에 줄 서야 됩니까? 아니면 중국, 러시아, 인도에 줄 서야 됩니까? 당연히 G7에 줄 서고 G7과 함께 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누구의 강요도 없이 스스로, 나라 스스로 중국과 러시아 편에 선 것입니다. 이거는 절대로 안 되죠. 이게 누구 때문입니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박원순, 바로 이런 인간들 때문에 중국몽과 함께한다고 하고 중국, 러시아 편에 서서 나라의 망조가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중국, 러시아와 친하고 무역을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하지만 그들을 따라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중국에 가서 중국몽과 함께 하겠다, 즉 중국을 따르겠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나 중국과 함께 한다고 하지 국제적, 세계적으로는 여러분 중국과 러시아는 이미 망한 나라입니다. 아무도 국가 취급을 안 해요. 이미 끝장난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세계 정세를 바르게 알고 G7과 함께 가서 G8이 되는 그 날이 되어야 대한민국이 진정한 선진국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엄마부대 주옥순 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직 프랭카드가 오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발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들이 이곳 국민의힘 앞에 온 것은 똑같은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또 국민이 내는 세금으로 유지되고 있는 이 국회의원들이 지금의 이 나라가 얼마나 위중하고 이 현 정부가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정말 악전고투를 하고 있는데 소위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중국을 방문한다? 여러분, 이것은 상식에 어긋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지금의 이 중국이 얼마나 이 자유대한민국을 할퀴고 그리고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모든 것에 침범이 돼서 이 나라를 해치려고 하고 있는 이 순간에 그나마 정권이 교체가 돼서 이 나라를 바로 잡아보려고 그동안 중국에게 정말 말 한마디를 제대로 하지 못했던 전 정부에 완전히 돌아서서 한미일 동맹을 강화시키고 여러분들이 누리는 이 자유를 마음껏 누리게 할 수 있도록 국가 정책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어찌하여 소위 당직자라는 사람들이 중국을 갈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요, 네, 어떻게, 네, 아이고 이제 왔구나. <laughs> 네, 그래서 됐어요. 자, 잠깐만요. 자, 그쪽에 계시는 분들 일로 넘어오세요. 빨리 넘어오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자, 그래서 저희들은 이왕이면 국민의힘과 마음을 합해서 나라가 잘 되는 방향으로 저희들은 절대적으로 지지를 하는 세력들입니다. 그런데 오죽 분통이 터지면 저희들이 이렇게 왔겠습니까? 우리는 과거에 청나라 시대에 지배받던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얼마나 중국이 대한민국을 깔보고 있었습니까? 전직 대통령이 중공을 방문해서 찬밥을 먹지를 않나. 동아일보 기자가 공항에서 정말 그렇게 피투성이가 되도록 얻어맞았는데도 문재인 정부가 중국에 단 한마디도 우리나라의 국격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국민의힘은 어떤 정신 상태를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한민국 국가헌법을 만들어서 국민들을 편안하게 하는지 정말 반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가 일단 중국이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정말 무시한 것은 그동안 이 정권들의 역대 정권 뭐 몇 정권에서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발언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정권이 바뀌어서 불과 1년밖에 되지 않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강력하게 중국에 대해서 올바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자존심을 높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자존심이 강한 자유 대한민국을 왜 우리가 과거의 사대주의 사상에 젖어서 중국에 우리가 엎드려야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짓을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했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매우 분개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 중국이 아무리 일대일로를 통해서 전 세계를 지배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꿈에서 깨야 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공자학원 그리고 차이나타운 그리고 이 공자학원을 통해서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빨간 문을, 사회문을 드리고 있는데 이거 국민의힘에서 정책적으로 공자학원을 폐지시키는 법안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하지 않고 어떻게 중국을 갈 수가 있습니까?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고요. 우리 국민들이 더 이상 정말 자존심 상하지 않도록 당직자들은 철저하게 중국을 방문한 자들을 가려내서 징계 처분을 하도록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중국 공산당에 아부하는 국민의힘 당직자를 규탄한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중국과의 관계에서 선을 긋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을 높여주고 있는데 국민의힘 당직자, 국민의힘 당은 중국과 아부하면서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지 이게 의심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영일 대표님 마무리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아까 엄마 부대 주옥순 대표도 너무나도 잘 말씀해 주셨다시피 대한민국에는 중국 공산당의, 즉 중공에 아부하는 세력들과 거기에 공작에 의해서 자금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친중 정책을 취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처음에 언급했던 국힘당과 중국 공산당의 2009년 11월 3일 맺은 MOU 규약, 또한 더불어민주당의 산하연구단체인 민주연구원과 중국 공산당 당교가 체결한 협약입니다. 그리고 국내에 수많은 공자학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대학에 침투되어 있고 중고등학교까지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은 중국이 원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자유통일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수 여당이라는 국민의힘이 친중 정책을 일관해서 취한다는 것, 정말 국민들이 통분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에 열렸던 청년 당원 수련회에서 그들은 버젓이 안미경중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안보는 미국이지만 경제는 중국과 끈끈하게 유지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것이 친중 세력들이 아직도 국민의힘에 버젓이 남아있고 중국 공산당의 제3 중대로 남아있으려는 세력들입니다. 다시 한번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와 국민의힘에게 고합니다. 반드시 친중 세력을 당내에서 솎아내고 척결한 뒤에야 대한민국이 자유통일 이룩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지금 당장 시작해서 이번에 옌타이시 방문했던 보좌관들과 당직자들, 그리고 당내에서 친중 정책을 취하는 자들을 정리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유통일당 당대표 발언이 있었습니다. 광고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참석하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로 옆에 국민의힘 당사가 있습니다. 이 국민의힘 당사 바로 옆에 자유통일당 우리 당사에서 다과를 준비했습니다. 8층입니다. 오셔서 꼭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모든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내 것도 마무리해야 되는데.
8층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